자, 그러면 또 팔 주차 카티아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먼저 오늘 작업할 파일은 그냥 간단한 형상, 자, 이번 시간에 그냥 간단한 모델링 형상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뭐, 지난주까지는 우리가 형상을 만들어서 그 형상에 대해서 조립하는 부분들, 자, 간단한 거죠. 간단한 형상을 만들어서 조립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조립을 하고 난 다음에 뭐, 뭐, 요렇게 또는 저렇게 움직여 보는, 즉 시뮬레이션 하는 작업까지 한번 체크를 했는데, 오늘은 여기 나와 있는 도면, 자, 오늘은 이 도면입니다. 자, 이 형상이거든요. 자, 이 형상을 어떻게 작업하는지 한번 간략하게 우리가 한번 더 체크를 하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주어진 도면을 제가 어떻게 작업할 거냐면, 자, 일단은 자, 우리가 카티아 뭐 그 삼차원 캐드에서 작업을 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처음에 요렇게 사각형 형상을, 사각형을 그리고 그 사각형에 대해서 패드를 하게 되면은 지금처럼 사각형 형상이 만들어지고요. 두 번째는 뭐 예를 들어서 앞쪽에, 그리고 앞쪽에 이만한 또 사각형을 만들어서 이 사각형을 뒤쪽 방향으로 해서 또 패드를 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기역자 모양의 형상을 만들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오늘은 약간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작업을 할 거냐면, 자, 사용자는 그저 여기에 기역자, 그냥 일반적인 선을 이용해서 그냥 기역자에 대한 형상만 표현할 겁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여기 나와 있는 요 기역자 부분이죠. 요렇게 그냥 기역자 형상만 만들고 난 다음에 우리가 패드를 할 때, 자, 이제 패드를 할 때 이 형상에 대한 두께를 적용을 시킵니다. 그 두께를 적용시키고, 그리고 이 형상에 대해서 그 전체 패드 값을 입력을 하는, 즉 두께라는 값과 그리고 전체 길이라는 값을 같이 입력하면서 모델링 작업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 그죠, 뭐 이렇게 초록색처럼 생겨, 생겨져 있는 그 형상을 표현한다 그러면 대부분의 캐드들은 그 열려있는 프로파일 같은 경우는 곡면 작업으로 진행되는데, 자, 카티아든지 다른 뭐 하이엔드, 어, 하이엔드 캐드, 그죠? 약간 이렇게 우리가 약간 뭐 고차원적인 캐드라고도 많이 표현을 하는데, 그런 캐드 종류들에 대해서는 사용자가 그린 스케치에 대해서 두께를 입력을 하고 그에 따라서 폭을 같이 입력을 해주면서 하나의 solid 형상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그런 작업을 지금부터 간략하게 한번 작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그렇게 형상이 만들고 난 다음에는, 자, 그죠? 앞부분에 여기 뭐 반지름 이십오짜리 라운드가 있고요. 그래서 앞부분에는 이렇게 반지름 라운드를 입력을 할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안쪽에 보니까는 지금 현재처럼 이렇게 슬롯 모양, 자, 이 슬롯 모양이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이 슬롯 모양을 작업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예, 여기 그 우측 부분입니까? 자, 우측 부분에 보면은 지금처럼 사십오 도 각도로 기울어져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사십오 도만큼 기울어진 부분에 우리는 하나의 datum plane, datum 평면을 만들어서 그 평면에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그죠? 또 슬롯 모양입니다. 슬롯 모양을 만들어서 사용자가 원하는 평면까지 또 뭐 패드라든지 그런 작업을 예, 진행을 할 거고, 그리고 뒤쪽에, 자, 뒤쪽에 보니까는 또 사각형 형상이 있거든요. 이 사각형 형상을 사용자가 만들어서 같은 방법으로 패드 시키고, 그리고 라운드라든지 구멍 작업까지 같이 진행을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작업 순서는 그렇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에 대한 가장 뭐 키포인트라 그럴까요? 열려있는 프로파일에 대해서 두께와 길이를 같이 패드에서 적용을 해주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현재 오늘 작업할 이 도면에 대한 전반적인 치수라든지 모양이든지 크기를 잘 체크해 놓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자, 카티아로 한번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카티아를 지금처럼 실행을 했고요. 자, 우리가 작업할 부분은 시작, 기계 디자인의 파트 디자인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래쪽에 파일에 대한 이름을 입력하라 그러는데 여기서는 그냥 기본적인 값을 입력해 주고요. 확인 버튼 눌렀습니다. 자, 가장 먼저 사용자는 우리 뭐 지난주에도 한번 작업을 해봤을 건데 일반적인 스케치 작업이 있고 스케치 작업 옆에 화살표 누르면은 위치 지정 스케치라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는 위치 지정 스케치를 이용을 해서 작업을 할 엑스와이 평면, 즉 스케치를 할 엑스와이 평면을 선택을 해주면 아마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그죠? 여기에 보시면은 H라는 Y 방향과, 에, 그죠? V, V라는 Y 방향과 H라는 X 방향이 존재하니까 사용자는 스케치 방향을 별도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뭐 초기에는 그냥 기본값으로 작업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확인 버튼을 누르면 지금처럼 스케치 환경으로 바뀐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가장 먼저 사용자는 아, 엑스와이 평면 말고 다른 데 해볼까요?
자, 뭐 예를 들면은 뭐 스케치 마무리하고, 자, workbench 종료를 하고요. 다시 스케치 하겠습니다. 위치 지정 스케치에서 어디다 할 작업을 해줄 거냐면은 이 평면. 자, 여기가 와이제트 평면입니까? 사용자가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와이제트 평면이라고 와이제트 평면이라고 활성화되니까 사용자는 와이제트 평면을 선택을 해주고 H, X 방향, V, Y 방향을 확인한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 가장 먼저 어떤 작업한다 그랬습니까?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용자는 기역자 모양이었죠. 이렇게 기역자 모양을 작업할 겁니다. 그에 따라서 전체 거리 값이랑 전체 높이 값을 임-, 예, 한번 확인을 해주고요. 자, 선 그릴까요? 자, 지금은 연속되는 선이니까 프로파일. 자, 프로파일이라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영 영 영이라는 위치부터 대략적인 수평선, 그리고 아래쪽에 대략적인 수직선 하나 그린 다음에 키보드 이에스씨 버튼을 두세 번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과 같은 직선이 만들어졌고요. 여기서 요거, 예, 그 제약 조건이라는 부분을 실행을 해서 사용자가 그린 이 선에 대한 선에 대한 전체 길이 값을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그린 선에 대한 전체 세로 길이입니까? 이렇게 끝점까지 자, 세로 길이 값을 입력을 해주면 기역자 모양의 형상이 만들어졌고, 자, 더 이상 작업할 부분이 없으니까 바로 workbench 종료를 하게 되면은 지금처럼 기역자 모양이 만들어졌고요. 이 상태에서 바로 패드 작업을 실행을 하면은 뭐라 뭐라 뜨면서, 그죠? 지금 보니까 열려있는 프로파일이기 때문에 사용자는 두께 옵션을 사용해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메시지가 뜨거든요. 우리는 solid 작업을 하기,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일단은 예 버튼 누른 다음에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두께, 그죠? thickness라는 부분, thickness 부분에 체크를 하니까 이 thickness 부분에 바로 첫 번째 방향, 두 번째 방향에 대한 거리값을 입력할 수가 있는데, 자, 이 두, 예, 지금은 thickness 두께 값이었죠. 두께 값이 얼마냐면은 두께는 이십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예, 뭐 thickness 일 번에다가 이십을 입력하고 미리 보기 버튼을 누르니까 어떻게 되나요? 아래쪽으로 내려왔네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밑, 그 thickness 이 번에다가 이십을 입력하고 위에다가 영을 입력한 다음에 미리 보기 하면은, 그죠? 그 스케치를 기준으로 해서 위쪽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위로 그 두께를 주든 아래쪽으로 두께를 주든 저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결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아래쪽으로 돌출하겠다라고 thickness 일 번에다가 이십을 입력해 주고요. 그리고 자, 이 위쪽에 나와 있는 이 길이 값은 그 실질적인 패드, 패드에 대한 높이 값이니까 패드 높이 값은 여기 나와 있는 칠십육이네요. 그래서 칠십육이라는 값을 여기다가 입력을 하고 미리 보기를 누르면은 지금과 같은 모양으로 해서 패드 작업이 이루어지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열려있는 프로파일에 대해서는 사용자가 두께 값을 이렇게 두께 값을 입력을 해줄 수 있다 라고 해서 오케이 버튼 누르면 기초적인 형상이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자, 다음은 앞부분에 라운드가 들어가니까 라운드 값이 조금 전에 얼마였습니까? 라운드 값은 현재 나와 있는 반지름 이십오입니다. 그래서 예, 그 라운드를 주기 위한 요거, 그죠? 필렛 엣지라는 놈을 이용을 해서 사용자가 첫 번째 모서리를 선택을 하고 두 번째 모서리를 선택을 해주고 그에 따라서 반지름 값을 입력하신 다음에 미리 보기 그리고 오케이 버튼 누르면 이렇게 라운드가 적용된 모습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이랑 옆쪽에, 그죠? 오른쪽 왼쪽 부분에 라운드까지 같이 적용을 했고요. 네. 자, 다음 작업은 어떤 작업입니까? 네. 다음 작업은 앞부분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슬롯 모양이 만들어지는데 위쪽은 반지름이 그 안쪽, 안쪽 반지름은 육이고 바깥쪽 반지름은 이십오. 그런데 이 호에 대한 중심거리는 어디입니까? 우리 조금 전에 만들었던 여기 반지름 이십오 호, 반지름 이십오 라운드의 중심점을 반지름 십이나 반지름 육에 대한 중심점하고 동일하게 적용을 시킬 겁니다. 자, 일단 그렇게 위치라든지 크기를 파악한 다음에 자, 스케치 할까요? 그래서 스케치, 위치 지정 스케치를 이용해서 사용자가 그림을 그리고자 하는 윗면을 선택을 하니까 자, 에이치엑스 방향, 브이와이 방향이 현재 서로 맞지 않, 그 맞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자, 여기서는 제가 swap 할까요? 자, swap 버튼 누르면 H와 V 방향 위치가 바뀌었고, 자, 에이치엑스 방향은 제대로 설정된 것 같은데 V, 자, V를 리버스해서 Y 방향을 사용자가 스케치할 수 있는 방향을 설정해, 어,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다 됐다 그러면 확인 버튼 눌러서 스케치 환경으로 들어왔고요. 자, 이제 필요한 만큼만, 지금 필요한 거는 슬롯 모양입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자, 여기 사각형인가요? 자, 사각형 옆쪽에 있는 조그마한 화살표를 클릭하면 사각형을 그릴 건지 아니면은 연장된 호를 그릴 건지 육각형인지 다양한 형태의 프로파일을 작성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어떤 모양입니까? 그렇죠. 요거 예, 연장된 홀이라는 기능을 사용을 해서 첫 번째 점 대충 클릭, 수직 방향으로 두 번째 점 클릭, 그리고 이 슬롯에 대한 폭을 잡아주기 위해서 세 번째 위치 클릭을 해주게 되면은 지금처럼 슬롯 모양이 만들어지고, 자, 여기서는 이제 제약 조건 갑니다. 자, 이제 위치와 크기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제약 조건을 실행하는데, 먼저 우리가 눈여겨볼 게 뭐냐면, 자, 연장된 홀을 실행하면은 자동으로 이 부분에 치수가 들어가거든요. 자, 이 치수는 얼마입니까요? 자, 이 치수는 바깥쪽에 있는 요놈, 그죠? 바깥쪽, 먼저 바깥쪽 그릴 거니까 바깥쪽에 있는 반지름 십이를 자동으로 기입된 치수를 더블 클릭해서 편집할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반지름 십이다 그리고 엔터 누르면 반지름 들어왔고요. 다음은 어떻게, 그죠? 여기 우리 아까 라운드, 라운드를 줬던 원형 모서리야, 그리고 슬롯의 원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등심. 자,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목, 목딱이죠. 그 라운드 있죠. 라운드 모서리랑 그리고 호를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등심하게 되면은 서로 간의 위치가 이렇게 그 위치가 잡힌 거를 확인할 수 있고, 자, 더 이상 작업할 그림이라든지 더 이상 기입할 치수가 없다 그러면 Workbench 종료를 클릭을 해서 스케치를 빠져나갑니다. 자, 이 스케치에 대한 패드 높이가 얼마로 설정되어 있냐면은 높이가 삼으로 설정되어 있네요. 그래서 예, 우리가 작업할 부분은 패드. 자, 패드라는 기능을 실행을 해서 패드에 대한 높이는 삼입니다. 그리고 리버스 아래쪽이 아닌 리버스 위쪽, 위쪽으로 올라가는 패드 높이 삼을 입력한 다음에 미리 보기 오케이 누르면, 자, 이 부분에 패드 삼만큼 올라간 형상을 확인해 볼 수 있고, 자, 다음은 안쪽이죠. 안쪽에도 보니까는 또 다른 슬롯이, 그죠? 이렇게 또 다른 슬롯이 얼마만큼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전체 관통되게끔 그 형상이 잘려져 나갑니다. 그럼 사용자는 위에다가, 예, 그죠? 방금 작업했던 슬롯 형상 위치 부분에 다시 한 번 더 슬롯이라는 연장된 홀을 작성하고 그 부분만큼 전체 깊이만큼 잘라버리는 순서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다시, 자, 다시 위치 지정 스케치를 선택을 하고 스케치를 할 윗면을 선택해 줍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에이치엑스 방향 예, 브이와이 방향을 체크하신 다음에 여기서는 swap을 누르고 H reverse 하게 되면은 스케치 환경으로 화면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얘가 맞다 그러면 확인 버튼 눌렀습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자, 다시 한 번 더 연장된 홀 기능을 사용을 해도 되지만, 그죠? 다시 한 번 더 연장된 홀 기능 가지고 똑같은 모양을 스케치로 그려도 되는데, 여기서는 어떤 부분 쓸 거냐면은 여기 미러 옆쪽에 화살표 누르신 다음에 offset, 우리 뭐 그 캐드에서는 offset이라는 간격 띄우기입니까? 아마 다른 쪽 캐드에서 스케치에서도 간격 띄우기라는 부분이 있을 거니까 offset이라는 형상을 이용을 해서 사용자를 윗면이죠. 자, 윗면을 클릭하고 바깥쪽으로 offset 할 건지, 아마 이렇게 마우스 옮기다 보면은 이렇게 점선으로 나올 겁니다. 바깥쪽으로 만들 건지 아니면 안쪽으로 만들 건지, 자, 만들어지는 방향성을 결정할 수 있는데 지금은 안쪽이죠. 그래서 마우스를 안쪽으로 옮겨 놓고 클릭을 하게 되면은 안쪽 방향으로 슬롯이 또 다른 슬롯이 만들어지는데, 자, 그 연장된 홀, 슬롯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치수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자동으로 들어간 치수를 더블 클릭해서 변경을 해줄 건데, 그때 간격입니까? 자, 여기서는 바깥쪽 라운드는 반지름은 십이고 안쪽은 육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잡을 부분은 어떤 겁니까? 우리가 잡을 부분은 어떤 부분이었죠? 예, 요거였습니다. 우리가 잡을 부분은 이 형상부터 여기 형상까지의 거리값, 자, 이 거리값을 입력을 해줄 거니까 어떻습니까? 예, 바깥쪽 반지름은 십이가 되고요. 안쪽 반지름은 육이 되니까 그에 따른 차이도 육이 되나요? 아무튼 그래서 이 치수, 자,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육으로 변경하고 엔터 누르면, 자, 지금 육 하니까는 바깥쪽으로 벌어지네요. 그럼 다시 더블 클릭해서 어떻게 마이너스 육을 입력하고 엔터 누르면 안쪽으로 offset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얘가 맞다 그러면 Workbench 종료해서 방금 작업한 이 형상을, 자, 패드라는 결합이 아닌 포켓이라는 잘라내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포켓 기능을 실행하신 다음에, 자, 포켓을 할 때 그에 따른 깊이값, 얼마만큼 깊이로 작업할 건지에 대한 깊이를 입력하는데, 여기서는 사용자가 어떻게, 그죠? 라스트, 라스트 하게 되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잘라라 해서 라스트 입력하시고 미리 보기 하게 되면은 이렇게 형상이 전체 관통되는 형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눌러서 두 번째 연장된 홀, 그 연장된 홀 슬롯 형상까지 표현했고요.
자, 다음 작업은 어떤 작업 할 거냐면 이 부분에 자, 사십오 도만큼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십오 도 기울어진 평면을 하나 만들어서 그 평면에다가 이런 스케치 형상을 만들고 요거를 그대로 패드를 하는 작업을 또 진행할 겁니다. 그 우선적으로 확인할 거는 사십오 도 평면을 만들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카티아에서 평면 만드는 작업은 우리 기존에 봤던 것처럼 플레인인가요? 자, 플레인이라는 기능을 실행해서 어떤 플레인을 만들 거냐면 offset plane이 아닌 각도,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평면의 각도라는 평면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레퍼런스, 즉 회전, 아, 저 회전, 첫 번째 축입니까? 사용자는 각을 정의하는 하나의 회전축을 선택해주고, 두 번째는 레퍼런스라 그래서 기준면입니다. 기준면은 윗면을 클릭합니다. 그에 따라서 각도를 입력하는데 각도 사십오 도를 입력하고 미리 보기를 하니까 평면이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요렇게, 그죠? 사용자가 원하는 평면하고 반대쪽이죠. 나는 지금처럼 이 대각선 방향의 평면을 만들고 싶은데 지금은 예, 다른 방향으로 평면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떻게 여기서는 마이너스 값을 입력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마이너스 사십오 도라 그래서 미리 보기 하니까 원하는 평면이 만들어지고요. 얘가 맞다 그러면 확인 버튼 눌러서 이렇게 평면을 하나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사용자는 이 평면을 가지고 위치 지정 스케치로 다시 스케치 형상을 표현할 겁니다. 위치 지정 스케치에서 어떤 평면? 사용자가 방금 만들었던 평면을 선택을 하니까, 그죠? 에이치엑스 방향, 브이와이 방향인데 지금은 H만 예, 리버스 해가지고 스케치 평면을 잡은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면 이런 모양으로 형상이 만들어지는 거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서는 사용자가 아까 보셨던 것처럼 슬롯을 만들어서 아래쪽 부분을 잘라버려도 되고요. 자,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위에다가 원 그리고 양쪽에 선 그려서 이 부분들을 같이 연결해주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에 원, 자, 여기다가 원 하나 대충 그리는데 이 원에 대한 치수를 보니까 어떻습니까? 방금 그린 원은 반지름이 이십이고 높이가 삼십이고요. 그리고 이 센터 간의 거리, 그죠? 가로 거리입니까? 가로 거리는 전체 칠십육에 나누기 이를 입력하면은 이 원에 대한 위치가 잡힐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카티아에서 제약 조건 들어갑니다. 먼저 원에 대한 반지름, 자, 원에 대한 반지름이 이십이니까 지름은 사십사가 되고요. 아래쪽 모서리부터 이 원 중심까지의 거리값, 자, 원 중심까지 거리값을 입력합니다.
다음은 뭐 왼쪽 모서리든 오른쪽 모서리든 상관없는데 왼쪽 모서리부터 이 원 중심까지 거리 값은 조금 전에 보셨던 전체 폭에서 절반 거리 나누기 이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위치가 잡혔고, 이제 양쪽으로 전부 다 선 그릴까요? 이렇게 프로파일, 연속되는 선 그릴 때는 프로파일입니다. 그래서 예, 여기에 직선 그리고 여기에 수평선 그리고 여기에 수직선 그리고 키보드 이에스씨를 두세 번 눌러가지고 선을 작성했고, 추가적으로 요거죠, 그죠? 예, 제약 조건 들어가서 선 클릭, 원 클릭, 마우스 오른쪽 접점, 선 클릭, 원 클릭, 마우스 오른쪽 접점. 그럼 아래쪽은 선 클릭, 모서리 클릭, 마우스 오른쪽 일치하게 되면은 이런 모양의 형상 스케치가 작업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필요 없는 부분들은 우리는 자르기였습니까? 예, 자르기 옆에 즉시 자르기를 이용을 해서 필요 없는 놈을 클릭하면은 잘려져 나갑니다. 다시 즉시 자르기에서 필요 없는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해주면서 사용자는 스케치를 완성할 수 있고요. 이 스케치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는 Workbench 종료를 한 다음에 자, 이제 이 형상, 자, 요거에 대해 가지고 패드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패드 작업을 진행하면은 첫 번째, 사용자는 먼저 화살표 반대 방향인가요? 그래서 리버스, 화살표 반대 방향 리버스인데 얼만큼 패드를 해야 될지 우리는 패드에 대한 거리를 모릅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삼십 정도 입력해서 미리 보기 하니까 어떻게 되나요? 삼십 같은 경우는 아래쪽은 채워지는데 위쪽이 안 채워집니다. 그렇다고 값을 한 오십만큼 값을 더 크게 주고요. 오십만큼 값을 좀, 아이고, 예, 잘못 눌렀네요. 예, 형상 더블 클릭해서 편집하겠습니다. 마지막 작업했던 패드를 더블 클릭해서 다시 편집 넘어가면은, 자, 길이를 길게 주니까 채워졌는데 아래쪽으로 튀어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사용자는 이때는 정확한 거리 값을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그렇죠. 타입에서 예, up to next. 자, up to next 하게 되면은 화살표 방향으로 패드되다가 첫 번째 만나는 면에서 패드를 끝내라. 미리 보기 하면은 이렇게, 그죠? 윗면까지만 패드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자, 다음은 어떻습니까? 자, 다음은 우리가 옵-, 바꿀 옵션은 이미 라스트. 자, 라스트 하게 되면은 끝까지거든요. 자, 여기서 끝은 어딜까요? 그죠? 형상이 쭉 패드되다가 형상의 끝부분은 현재 보이는 바닥 부분입니다. 형상의 끝이니까. 그래서 화살표 방향으로 패드되다가 형상의 끝까지 패, 패드한다 그래서 라스트를 입력하시고 미리 보기 하더라도 지금 이 모델은 결과가 동일합니다.
자, 다음은 예, 그죠. 사용자가 그죠? 여기 예, plane, plane이라고 그래서 사용자가 지정하는 평면, 지정하는 윗면까지만 작업해라 해서 미리 보기 하더라도 선택한 평면까지 패드 작업되니까 그거에 대한 작업도 같이 이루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게 맞다 그러면 오케이 버튼을 눌러 가지고 경사진 형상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경사진 평면을 같이 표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어, 여기서는 사용자가 그죠, 각도, 각을 가지는 형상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한번 체크를 했고요. 저 요거에 대한 다음 부분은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